우선 배드민턴에서 셔틀콕을 타구를 할 때 힘을 주는 요령, 타구하는 순간에 어느 손가락에 힘을 줘야 될지 어디에다 힘을 줘야 될지 사실 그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우선 하이 클리어나 이렇게 오버헤드 스트로크를 할 때는 스윙을 하실 때 라켓은 가볍게 쥔 상태에서 손가락이 이 그립 사이로 들어갈 정도로 손바닥을 띄운 상태에서 가볍게 쥐고 있다가 셔틀콕을 타구하는 순간에 새끼손가락부터 힘이 들어갑니다. 새끼손가락부터 힘이 들어가서 차례대로 들어가셔야 이 근육들이 움직여서 스윙이 안쪽으로 이렇게 머리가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 새끼손가락부터 힘을 주지 않고 엄지와 검지부터 힘을 주게 되면 이렇게 눌러주게 돼서 스윙이 앞으로 내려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이 클리어나 드랍이나 스매싱을 할 때는 새끼손가락부터 힘을 주고 푸시나 드라이브를 할 때는 엄지와 검지부터 힘을 줍니다. 그래서 푸시와 드라이브는 엄지와 검지에 힘을 주기 때문에 라켓 면이 이렇게 살아있는 것이고, 만약에 후위 쪽에서 드라이브 타법으로 저 백 바운더리로 멀리 보내려고 하면 엄지와 검지에 힘을 주는 드라이브가 아닌 새끼손가락에 힘을 주는 드라이브를 쳐줘야 백 바운더리까지 길게 뻗어나가는 드라이브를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셔틀콕의 타구에 따라 셔틀 라켓을 쥐는 이 힘의 부위는 좀 다를 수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라켓의 헤드를 앞으로 숙여야 되는 동작에서는 새끼손가락부터 먼저 움직여주시고 힘을 주시고, 그 다음에 라켓의 면을 살려야 되는 상황에서는 엄지와 검지에 힘을 주고 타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악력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라켓에 힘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시게 되면 몸 전체에 힘이 들어가게 돼서 스윙의 스피드는 느려지게 됩니다. 전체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릴렉스된 상태에서 치는 순간에만 빠르게 악력을 쥐어 주셔야만 스윙의 스피드 높아지고 그 다음에 힘의 집중력이 생겨서 강한 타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